코인 투자에서 리스크 관리가 왜 중요한가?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큰 시장입니다. 오늘 급등했다가 내일 급락할 수도 있죠. 하지만 예측보다 중요한 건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입니다. 잘하는 투자자일수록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보다 손실을 최소화하는 데 집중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원칙 일 몰빵 금지. 분산 투자. 첫 번째 원칙은 분산 투자입니다. 특정 코인 하나에 투자하는 것은 높은 위험을 의미합니다. 비트코인, 알트코인, 스테이블 코인 등 자산을 나눠두면 하나가 떨어져도 전체 포트폴리오는 안정될 수 있습니다. 원칙 이 무조건 여유 자금으로 투자하기. 투자 금액은 반드시 여유 자금이어야 합니다. 생활비나 급한 돈까지 투자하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시장이 흔들릴 때 대응하기 어렵습니다. 단기적으로 흔들릴 때도 여유 자금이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원칙 삼 손절 and 목표가 설정하기. 시장에서 감정적으로 매매하면 손실이 커지기 쉽습니다. 그래서 손절 라인과 목표 수익률을 미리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십 퍼센트에서 정리한다. 천십오 퍼센트 수익이면 차익 실현한다. 이렇게 기준을 세워두면 감정 대신 원칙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원칙 사 정보의 질 구분하기. 코인 시장에는 정확한 정보보다 루머, 과장된 뉴스가 더 많이 퍼집니다. 공식 발표 프로젝트 문서 신뢰 높은 리서치 자료를 기반으로 정보를 판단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 특히 에스엔에스에 확실한 정보라는 글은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. 원칙 오 시장 변동성 대비 스테이블 코인 비중 유지. 시장이 불안정하거나 과열되었다고 느껴질 때는 스테이블 코인의 비중을 높여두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 급락장에서도 자산을 지킬 수 있고 반대 좋은 매수 기회가 왔을 때 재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원칙 육 과도한 레버리지 금지. 레버리지는 이익을 크게 만들 수도 있지만 손실 역시 두 배, 세 배로 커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초보자는 레버리지를 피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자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전략입니다.